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번엔 뭐야? 제라툴, 궁금한 게 있다. 왜 너희 동족은 그렇게 신성한 수정을 테란이 차지하게 방치한 거지?
방치한 게 아니다. 오래전 이 세계는 키라도르라 불리는 프로토스의 식민지였다. 우리 부족들 간의 갈등이 심화됐을 때 이 행성과 우라즈 수정이 버려졌지. 테란이 이곳에 도착한 건 오래전 일이 아니다.
말해라. 그래. 그래. 대담하군. 이번엔 뭐야? 가고 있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래. 좋아. 대담하군. 좋아. 가고 있어. 좋아. 대담하군. 음. 좋아. 음. 가고 있어. 대담하군. 가고 있어. 대담하군. 가고 있어. 좋아. 음. 가고 있어. 대담하군. 가고 있어. 대담하군. 좋아. 음. 좋아. 음. 가고 있어. 음. 좋아. 음. 좋아. 음. 가고 있어. 대담하군. 가고 있어. 좋아. 수정이 여기 있어. 프로브를 보내 수정을 회수하면 우리의 임무는 끝이다.
잘해주었다, 케리건. 내가 아는 네 모습이 전부는 아닌가 보군. 내 판단이 잘못됐을 수도 있겠어.
지금까지의 일을 생각해보면 당연한 일이지. 일이나 마치자고.